당신이 리트리버를 키우면 안 되는 이유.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개 리트리버에 대해 이야기할 건데요. 오늘은 리트리버의 잠재적 위험성을 재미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리트리버의 첫 번째 위험은 바로 무한 애정 공세입니다. 리트리버는 주인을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때로는 집중할 수 없을 정도로 애정을 요구할 수 있죠. 두 번째, 이 개들의 에너지는 정말 끝이 없어요. 하루 종일 뛰어놀 준비가 되어 있으니 주인은 에너지 대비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산책을 생략하면 집안이 전쟁터로 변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리트리버를 키우면 집안이 털의 왕국이 됩니다. 청소기는 물론 공기청정기까지 갖추세요. 리트리버의 털이 공기 중을 떠다니며 당신의 집을 점령할 테니 털과의 전면전에 대비하셨나요? 네 번째, 리트리버의 꼬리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흔들릴 때마다 커피잔이 날아가고 소중한 장식품이 위험해질 수 있죠. 다섯 번째, 리트리버는 낯선 사람에게도 친근하게 다가가는데 이 때문에 최악의 경비견이 될 수 있어요. 도둑을 만나면 함께 놀 준비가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섯 번째, 리트리버와의 산책은 마치 물놀이 파크 방문 같아요. 물과 진흙을 사랑하는 이 친구들 덕분에 집에 돌아올 때마다 대형 목욕 시간이 기다리고 있죠. 타월 스톡을 늘리세요. 왜냐하면 하나는 절대로 충분하지 않으니까요. 일곱 번째, 리트리버는 끝없는 놀이 시간을 요구합니다. 잠깐의 산책으로 만족하지 못하죠. 만약 당신이 책을 읽거나 티타임을 즐기고 싶다면 리트리버는 당신의 계획에 끊임없이 더 놀자 라고 말할 것입니다. 여덟 번째, 리트리버는 큰 몸집만큼이나 큰 사랑을 줍니다. 그러나 그들의 가장 큰 사랑은 바로 소파와 침대를 점령하는 것. 둘 다 더 이상 당신의 것이 아니며 리트리버가 자리 잡을 때면 당신은 바닥에서 시간을 보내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홉 번째, 리트리버는 주의를 많이 요구하는 개입니다. 당신이 잠시라도 그들을 무시하면 그들은 당신의 손이나 옷을 물어당겨 관심을 요구할 것입니다. 화장실에 혼자 가고 싶다면 다시 생각해보세요. 마지막, 리트리버를 키우면 당신의 식사 시간은 영원히 변할 것입니다. 이 매력적인 먹보들은 당신이 무엇을 먹든 항상 공유를 기대하죠. 식탁 아래에서 그들의 굶주린 눈빛을 마주한다면 마음이 약해져서 자신의 저녁을 반쪽으로 나눠야 할지도 몰라요. 오늘은 리트리버의 숨겨진 위험성들을 재미있게 탐험해보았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그들의 사랑과 충성심은 이 모든 도전을 충분히 보상해줍니다. 여러분의 리트리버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